안녕하세요. 시니어행복대학입니다. 외국의 속담에 여자 셋이 모이면 작품 하나가 나온다는 얘기가 있는데요. 우리 시니어님들은 친구나 지인을 만나면 무슨 대화를 나누고 사시는지요? 제 주변을 둘러보니 젊은 사람들이나 나이 든 사람들이나 집에서 한가롭게 여유 있게 보내는 사람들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뭐라도 일을 갖고 바쁘게 살면서 그 속에서 부족한 것을 채워 자기 스스로 발전적인 인생을 사시는 분들이 참으로 많은 것 같습니다. 이렇듯 새로운 일을 하려고 할 때 드는 생각이 자격증일 텐데요. 자격증이라도 하나 따려고 하면 금액이 만만치 않아서 주저하게 되고 어떤 일을 하는데 부족하다고 느껴 어떤 교육과 훈련의 과정을 걸쳐야 제대로 된 취업의 문을 두드리게 될 것인데요. 이러한 배움의 기회를 제공해주고 있는 국민 내일배움카드라는 제도 다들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오늘 꼼꼼히 짚어보도록 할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며 많은 도움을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국민 내일배움카드란 국민들의 직업능력 습득을 위해 정부에서 교육비를 지원해주는 제도로 기존에는 실업자 내일배움카드와 재직자 내일배움카드로 구분되었다가 이천이십 년부터 지원 확대를 더 늘려 국민 내일배움카드라는 명칭으로 통합되어 현재 주변에 많은 분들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원 자격을 알아보겠는데요. 직업훈련을 희망하는 칠십오 세 이하 국민이면 누구라도 신청 가능하고요. 유효기간은 오 년, 갱신 가능하고요. 실업, 재직, 자영업, 근로자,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등 오 년 사용 가능하고요. 지원 내용은 최대 오백만 원까지, 재직, 구직, 자영업 관계없이 삼백에서 최대 오백만 원까지입니다. 취업 성공 패키지 참여자 등 저소득 계층에게는 오백만 원까지 지원이 가능하고요. 국가기관 전략산업직종이나 과정평가형, 자격과정 등 특화과정은 훈련비 전액 지원을 합니다. 훈련 참여자는 훈련비의 일부를 자부담하는데요. 실업자, 재직자, 자영자 등 자부담 비율은 동일하며 저소득층, 국가기관, 전략산업 직종이나 과정평가형, 자격과정 등 특화과정은 자부담이 없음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부담 수준은 직종별 취업률 등에 따라 십오에서 오십오 퍼센트 차등 부과되며 자부담 오 퍼센트 추가 부과 항목은 일반 사무, 회계, 요양보호사, 음식 조리, 공예, 바리스타, 제과 제빵, 이 미용에 해당되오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국민내일배움카드 특징으로는 먼저 누구나 신청 가능하니 공무원, 사학연금 대상자, 재학생, 졸업 예정자 이외 일정 임금 이상 대규모 기업 종사자, 연매출 일억 오천만 원 이상의 고소득 자영업자, 월 임금 삼백만 원 이상의 사십오 세 미만 대규모 기업 근로자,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기타 직업훈련의 필요성이 인정되지 않는 사람은 내일배움카드 참여 제한 대상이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신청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알디 넷 홈페이지 접속 후 회원가입을 하고 공인인증서를 통한 로그인을 한 후 국민내일배움카드를 발급, 신청 메뉴에서 책임 운영기관에 해당하는 부서에 신청을 하면 됩니다. 인터넷이 불편한 분들은 가까운 고용센터를 방문하여 신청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신청을 하게 되면 고용센터 상담을 통해 훈련과정 수강 신청 백사십 시간 이상의 훈련과정과 교육 동영상도 함께 시청하게 되는데요. 장기 과정은 센터에서 상담 후 하게 돼 있고, 단기 과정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온라인으로 이 분짜리 동영상 열한 개를 시청하면 수강으로 바뀌었다는 점도 참고하세요. 이런 과정을 마치면 국민내일배움카드 발급으로 신용, 체크카드 형태로 발급이 되며 엔에이치농협과 신한카드 중 택일하면 되겠습니다. 잠깐 두 분의 사례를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육십이 넘으신 중년 부인은 빛의 속도로 흐르는 세월의 시간의 무게감을 견디다 못해서 평소 집에서 원두커피를 내려먹는 재미에 빠져있던 차 조금 더 나만의 풍미 있는 고유한 커피 맛을 즐기고 싶은 마음에 바리스타 자격증 취득에 용기를 내셨다고 합니다. 집 근처 바리스타 학원을 찾고 일 대일 교육은 수강료가 상당히 비싸서 국민내일배움카드로 바리스타 과정을 수강했더니 삼분의 일만 자부담이 있어 인생 후반부에 나도 목표가 있어 즐겁게 도전에 성공한 체험을 얻으신 시니어님이 계셨습니다. 어떤 시니어님도 남편이 교통사고 이후 오랜 동안 병원 입퇴원을 자주 하는 속에 설상가상 뇌병변에 있는 큰아들까지 돌봐야 하는 상황에 몸과 마음이 지쳐 있던 차 내일 배움 카드를 만들고 해당 기관에서 훈련을 받아 얼마 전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그 사이 남편은 몇 년 만에 등급을 받아 케어를 받게 되고 본인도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조금 숨이 트였다고 하는 얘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배움의 문턱이 높지 않은 내 의지만 있다면 얼마든지 남은 노후를 풍요롭게 남을 위해서이기보다 먼저 나를 위한 보람된 일을 새롭게 발견할 수 있는 국민내일배움카드라는 제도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인생은 육십부터라고 꽃봉오리라고 하는 말처럼 배움이라는 큰 틀 안에 다양한 것들이 빼곡히 쌓여 있으니 우리 시니어님들도 한번 기회가 되신다면 내일 배움 카드에 관심을 가지셔서 보람된 인생을 만드시고 활짝 인생의 꽃을 피워 보시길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함께 눌러주시는 센스 있는 한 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시니어 행복대학입니다.